재선에 성공한 대통령이 됐는데요. 마크롱 대통령이 새로 시작될 5년의 임기 동안 해결해야 할 과제는 뭐가 있을까요? 세계면 오늘은 프랑스 대선 결과가 가져올 파장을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신캐스터 전주현 씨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우려하기도 했었잖아요.
네, 그렇죠.
이 대선 결과 어떻게 나오는지.
<laughs> 네.
극우파 후보가 만약에 될 경우에는 유럽 전체가 막 흔들리는 현상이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대선 결과부터 좀 소개해 주시죠.
흔들리죠. 네. 네, 일단 프랑스 대통령 선거는 1차 투표에서 최다 득표를 한 1, 2위 후보가 결선 투표에서 다시 맞붙는 방식이잖아요. 그래서 10일에 1차 투표를 해서 그때 마크롱 대통령, 르펜, 마린 르펜 국민연합 후보가 1, 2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5년 전에도 똑같이 이 두 후보가 맞대결을 결선 투표에서 펼쳤었는데 이번에 또다시 경쟁을 벌였고요. 결국 결선 투표 결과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최종 집계에서 58.55%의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그 41.45%를 얻은 마린 르펜 후보를 17.1%포인트 차로 앞섰는데요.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5년 전에 역대 최연소 대통령이라는 기록을 세운 데 이어서 이번에는 2002년 자크 시라크 전 대통령 이후에 20년 만에 첫 연임 대통령이라는 타이틀을 갖게 됐습니다.
1차 투표에서는 두 후보 간의 격차가 4.7%포인트밖에 안 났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러다가 르펜 후보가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마크롱 대통령이 승리한 이유라고 해야 될까요?
네네. 네, 그걸 좀 배경을 좀 살펴보면 우크라이나 전쟁 중에 치러졌잖아요.
예. 예.
그래서 마크롱 대통령의 친유럽 중도주의가 르펜 대표의 반이민 민족주의를 꺾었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것으로 평가가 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블룸버그 통신은 프랑스를 보다 강력하고 통합된 유럽연합의 초석으로 만들겠다라는 마크롱 대통령 공약이 르펜 후보가 내세웠던 민족주의와 보호주의를 이겨냈다라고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마크롱 대통령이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중에 치러진 이번 선거를 유럽에 대한 국민투표다라고 말하면서 계속 이제 선거 운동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말은 르펜 대표가 그동안 탈나토, 탈유럽연합을 지향하면서 러시아 제재에 굉장히 부정적인 입장을 보였으니까 그 르펜 대표를 겨냥한 전략적인 그런 슬로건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2010년에 유럽 재정위기 이후에 이제 브렉시트로 대표됐던 유럽 회의주의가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을 겪으면서 친유럽주의로 바뀌고 있는 그런 시점이었기 때문에 그 마크롱 대통령의 유럽을 대표하는 국민투표다라는 것이 굉장히 좀 많은 프랑스 국민들에게 다가갔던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고요.
음. 네.
결국 결정적인 승리 요인은 극우 포퓰리스트 대통령만은 안 된다라고 프랑스인들이 뭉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프랑스 시민들이 항상 선거를 할 때마다 극우 세력이 집권하는 걸 막기 위해서 이념을 떠나서 하나로 뭉치는 이른바 공화국 전선이란 걸 구축을 해왔는데요.
음.
1차 투표에서 3위를 했던 후보가 극좌파인 멜랑숑, 굴복하지 않는 프랑스 후보였어요. 이 후보도 꼭 마크롱 대통령을 찍어달라라고 얘기를 하진 않았지만 자신의 지지자들에게 르펜에게는 한 표도 줘서는 안 된다라고 호소하는 그런 얘기를 내놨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결국 이제 마크롱 대통령이 이제 승리 연설에서 유권자 중에 상당수가 나를 지지해서가 아니라 극우 후보를 저지하기 위해 투표했다는 걸 잘 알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모두를 위한 대통령이 되겠다라면서 프랑스 사회 통합에 힘쓸 것을 약속을 했습니다. 지금 지난 5년 동안 이제 마크롱 대통령이 집권을 했는데 그 재임 실적에 대해서 실망한 상당수 유권자들이 르펜 후보에게 표를 던진 것으로 일단 파악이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르펜 대표의 투표율도 5년 전에 33.9%였는데 이번에 7.5%포인트가 늘었기 때문입니다.
네. 어.
그래서 CNN이 프랑스 유권자들은 이 경제적, 사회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프랑스를 러시아에 더 가깝게 만들겠다고 약속했던 극우 후보보다는 그냥 안전한 중간 지점인 마크롱 대통령을 선택했을 뿐이지 마크롱 대통령을 진심으로 껴안은 건 아니다. 이런 분석을 내렸습니다.
네. 속보를 하나 좀 전해드리고 얘기 이어가겠습니다. 경기도 버스 노조가 파업을 유보하기로 했다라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내일 차량을 정상 운행하기로 했다는 소식이 들어와 있습니다. 다시 또 협상이 진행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일단 파업 유보를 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그럼 지금 이제 르펜 후보 얘기 잠깐 나왔었잖아요.
네.
사실 프랑스 민주주의 후퇴가 있어서는 안 되겠다. 이런 이제 일종의 연합이 만들어졌다.
그렇죠. 네.
그래서 르펜 후보가 질 수밖에 없었다. 이제 이런 건데 또 역으로 생각하면 르펜 후보가 그동안에 얻은 득표 중에서 제일 높은 득표를 기록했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한 의미가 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르펜 후보가 이번에 득표율 얻은 게 프랑스 극우 후보, 역대 극우 후보 가운데 가장 높은 41.45%를 얻은 거거든요.
예.
근데 이 마크롱 대통령하고 르펜 후보가 5년 전에 맞붙었을 때는 그 두 후보 간의 투표차가 격차가 32.2%포인트였습니다.
굉장히 크게 격차가 벌어졌군요.
크게 압도적으로 그때 이게 거의 66% 대 33% 정도로 이겼는데 이번에는 그거보다 절반 정도가량 격차가 줄어든 거니까 그만큼 약진을 많이 한 건 사실이거든요.
예. 그렇죠. 음.
르펜 후보가.
음.
그래서 이 르펜 후보가 패배를 인정하는 연설을 물론 했습니다. 결과도 받아들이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네.
하지만 그 자리에서 40%를 넘은 득표를 언급을 하면서 이것은 눈부신 승리다. 우리는 희망을 봤다라는 평가를 스스로 내렸어요.
음.
그래서 르펜 후보가 이번에 대선에서는 졌지만 앞으로 당세를 키울 동력을 얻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 국민연합이 국가주의 반세계화를 외쳐온 극우 정당이잖아요.
음.
전신이 이 아버지인 장마리 르펜이 세웠던 국민전선이었는데 이게 이제 2018년에 이제 이름이 바뀐 겁니다. 국민연합으로. 그런데 지금 그동안 비주류 정당으로 꼽혀온 정당이에요. 뭐 이렇게 다수당이 되고 뭐 이런 건 아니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르펜 후보의 득표율에서 굉장히 지지세가 높아졌다는 게 이번에 확인이 됐기 때문에 6월에 총선이 열립니다. 그래서 국민연합이 이제 의석수를 좀 많이 늘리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아, 그러네요. 네.
특히 이제 이번 선거 기간에 르펜 후보가 자극적인 극우 공약은 조금 내세우질 않는 모습이었고 대신 먹고 사는 문제에 좀 치중을 했어요. 그래서 프랑스 주류 유권자들의 전통적인 연합전선을 좀 약화시켰다. 그래서 르펜 후보의 정치력과 개인기에 이번에 힘입은 바가 커서 극우 진영이 선전을 했다라고 AFP 통신이 평가를 내렸습니다.
네. 오늘 속보를 저희가 기상 속보를 계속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네네네. 네, 전해드려야죠.
전남 여수시 지역에 호우 경보가 발효됐습니다. 해당 지역에 계신 분들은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시고 라디오, TV, 스마트폰을 통해 지역 기상 상황 뉴스 계속해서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비가 또 좀 촉촉하게 내리는 지역이 있는데 지역에 따라 또 이렇게 호우 경보가 발효되기도 하네요.
네. 네네.
좀 긴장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여수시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자, 지금 르펜 후보 입장에서 보자면 친러시아 입장을 계속 취해왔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게 지금 갑자기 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하면서 유럽이 이렇게 탁 단결하는 모습이 나타났기 때문에 친러시아 후보는 안 된다, 뭐 이런 분위기가 있었던 것 같네요.
네. 네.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런데 결선 투표를 하루 앞두고 터져나온 보도가 이 르펜 후보의 정당인 국민연합이 러시아 군수업체에 거액의 빚을 상환하고 있는 중이다. 이런 보도가 나온 거예요.
네.
월스트리트저널이 이제 계약서 사본을 입수해 봤더니 국민연합이 2020년부터 2028년까지 러시아 항공기 부품 회사인 아비아 자프차스트에 우리 돈으로 161억 원을 대출을 해서 이걸 지금 분기별로 원리금을 상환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통상적인 대출 상환 기간보다 훨씬 뛰어넘는 지금 상환일이 2028년까지로 거의 10년 가까이 미뤄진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 계약 덕분에 국민연합이 선거 자금도 확보하고 르펜 후보가 대선 출마하는 게 가능해졌다. 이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프랑스의 선거 자금 감독기관은 기존, 그러니까 워낙 다른 대출이 있었는데 이 무기 회사가 그 대출을 이어받은 거거든요. 그런데 기존 대출을 교체한 게 아니라 수정한 거니까 이걸 선거 자금에 대한 간접 지원으로 볼 수는 없다라고 판단을 내려서 이게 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었지만, 근데 르펜 후보가 과거에 친러시아 성향을 굉장히 공개적으로 나타냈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사실 2014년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크림반도를 강제 병합했을 때 여기 찬성하는 입장을 가장 먼저 내놓은 유럽 지도자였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유럽이 대러시아 제재를 가하는 것에 좀 나는 반대한다라는 입장을 나타냈었고요. 그래서 이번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해서는 물론 르펜 후보도 반대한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지금 결선 투표를 하루 앞뒀는데 러시아와의 자금줄이 드러난 건 당연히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음.
여기에 결선 투표를 일주일 앞둔 시점에는 르펜 후보가 유럽의회 의원 시절에 우리 돈으로 약 1억 8천만 원의 공적 자금을 개인적으로 사용했다. 이런 의혹까지 터져 나왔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결선 투표를 앞두고 그러니까 1차 투표하고 2주 정도가 지난 사이에 지금 결선 투표가 치러진 건데 그동안 여러 가지 대형 악재 소식이 좀 터져 나오긴 했습니다.
근데 결선 투표에서 기권율이 역대 두 번째로 높았다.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번 투표에 대한 평가가 좀 대부분 이런데요. 최악 대신에 차악을 택한 것이다.
아, 네.
그러니까 최선을 택한 건 아니라는 거죠. 그 정도로 후보자나 투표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지 않은 선거였어요.
음.
그래서 대선이 치러지기 전부터 이미 각종 여론조사나 특히 젊은 층, 대학생층에서는 우리는 두 후보 모두 마음에 들지 않는다.
음.
덜 나쁜 후보를 택하겠다. 이런 의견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점이 투표율에 영향을 미치게 됐어요. 투표 기권율이 이번에 28.01%였는데 이게 69년에 31.1%의 기권율에 이어서 역대 두 번째로 높은 기권율이었습니다. 이걸 투표율로 이제 환산을 해보면 결선 투표율이 72%였어요. 이것도 69년에 68.9% 이후에 가장 낮은 투표율이었는데 BBC가 이제 300만 표 이상의 무효표하고 백지표를 합산해 보면 결국은 프랑스 유권자 3분의 1 이상은 두 후보 모두에게 표를 던지지 않은 셈이다.
네.
이런 설명을 내놨으니까요. 원래 이렇게 기권율이 높았던 이유가 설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그렇게 환호할 만한 결과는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정치적으로 부담되는 일이 될 테니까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네.
근데 또 역으로 보면 마크롱 대통령이 이번에 승리한 게 서방 국가 지도자들 입장에서는 뭐 안도의 한숨을 내쉬어야 될 만한 상황이라고도 봐야 되겠죠?
네. 그렇죠. 그동안 긴장을 했었거든요. 르펜 후보가 될까 봐.
네.
왜냐하면 이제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에 대한 서방의 단합된 대응에서 르펜 후보가 당선이 돼버리면 프랑스가 이탈하는 걸 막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유럽연합, 나토 뭐 이렇게 비롯한 프랑스의 주요 동맹들이 이제 안도를 할 것이다 라면서 CNN이 분석을 내놨는데요. 지금 프랑스가 나토 회원국이고요. 독일과 함께 EU를 움직이는 양대축 국가입니다. 그리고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상임이사국이고요. 주요 7개국에도 속해 있죠. 근데 르펜 후보가 2017년 대선과 다르게 이번 대선에서 EU를 탈퇴한다는 공약은 폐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당선이 되면 EU의 영향력을 축소하겠다. 나토에서 프랑스 역할도 줄이겠다. 이런 얘기는 지금 꾸준히 내세운 상황이었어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면 유럽이 러시아와의 관계를 정상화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또 내놨거든요. 그래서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 대해서 여전히 우호적인 행보를 보였기 때문에 지금 서방 국가들이 당연히 긴장할 수밖에 없었고 마크롱 대통령의 당선이 확정되니까 일제히 환영하는 목소리를 내놨는데요.
예.
바이든 대통령은 프랑스는 우리의 가장 오래된 동맹이고 글로벌 난제를 해결하는 데 핵심 협력 국가다. 긴밀한 협력을 계속하길 기대한다라고 얘기했고요. 폰데어라이엔 EU 집행위원장은 우리는 함께 프랑스와 유럽을 나아가게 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내놨습니다. 그리고 가장 긴장했던 국가 중에 하나가 독일이었어요.
네.
왜냐하면 프랑스와 함께 유럽연합을 이끄는 양대축 국가인데 프랑스가 이탈을 해버리면 독일도 부담이 굉장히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그렇죠. 예. 독일이 다 부담 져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번 대선 결과에 큰 관심을 보이면서 지금 마크롱 대통령이 당선이 확정되자마자 외국 정상 중에 숄츠 독일 총리가 가장 먼저 전화를 하면서 환영한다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음. 근데 지금 뭐 미국을 비롯한 유럽연합이 대러시아 제재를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네.
근데 이 뭐랄까요? 지금 프랑스 대선 결과가 여기에 좀 더 힘을 받게 만들까요? 아니면은 좀 더 갈등의 요인으로 갈 수 있을까요?
일단은 마크롱 대통령이 연임에 성공했으니까 서방이 추진하고 있는 대러시아 강경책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더 타임스지는 르펜 후보가 승리했다면 푸틴 대통령의 우크라이나 침략에 맞서는 서방 진영의 연대, 일치된 노력에 재앙을 안겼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이제 외신들은 일제히 마크롱 대통령 연임 소식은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게는 결코 반갑지 않은 소식이 될 것이다. 이런 분석을 냈어요.
음,
근데 문제는 아까 지적하신 것처럼 마크롱 대통령의 득표율이 높지 않다는 점입니다. 이게 여전히 서방 동맹의 악재로 작용할 우려가 있는데요. CNN은 프랑스의 대선 결과는 서방 세계에 안도감을 주는 동시에 경고도 보내고 있다. 이런 얘기를 내놨어요. 왜냐하면 르펜 후보가 이제 프랑스에서 강한 영향력을 지닌 인물로 남게 됐기 때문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뭐 일단 프랑스가 러시아에 대한 적대적 기조는 유지를 하겠지만 앞으로 프랑스에서 분열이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전망을 내놨어요. 그래서 거의 42%에 가까운 프랑스 유권자들이 지금 뭐 마크롱 대통령 그리고 이제 서방 입장의 반대편에 놓였던 르펜 후보를 지지했다는 사실에 좀 촉각을 곤두세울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내놨습니다.
뭐 하다못해 EU 분담금 내는 거나 이런 것도 왜 우리가 다른 나라 책임져야 되느냐 뭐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면 골치 아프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총선 결과가 그만큼 중요해지는 거죠.
일단 그렇죠.
네.
그러니까 국내 상황부터 갈등이 생기니까 그렇기도 하고 좀 프랑스가 적극적으로 러시아 지금 사태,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해서 중재를 하는 역할을 했었는데 그것도 또한 친러시아적 입장을 계속 목소리를 내면 오, 이게 간단한 문제는 아닐 것 같은데 일단 마크롱 대통령은 재선에 성공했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네. 아니죠. 네네. 네.
앞으로 풀어야 할 과제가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만만치 않습니다. 첫 번째 과제가 당장 6월에 찾아와요. 6월 12일에 이제 총선 1차 투표, 2차 투표가 6월 19일에 열리게 되는데요. 하원 의원 577명을 뽑게 됩니다. 지금 여당이 전진하는 공화국이죠. 마크롱 대통령의 소속 정당입니다. 하원의 과반을 확보하는 게 최대 목표가 됐어요. 그동안 마크롱 대통령이 여당이 하원에서 최다 의석을 차지하고 있었고요. 중도 민주운동당과 연합을 해서 비교적 쉽게 법안을 통과시킬 수 있는 과반을 확보하는 그런 정치를 펴왔거든요.
음, 네.
이번에 지지율이 5년 전에 비해서 크게 떨어졌죠. 그리고 지난해 지방선거를 했는데 이 여당이 프랑스의 최상위 행정단위인 레지옹, 우리의 이제 광역주에 해당이 되는데 이 수장을 한 곳에서도 배출하지 못했습니다.
음,
거의 최악의 성적표를 받았어요.
어, 네네.
그래서 외신들의 전망은 이렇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의 여당이 이번에 하원을 장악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다. 이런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 지금 마크롱 대통령으로서는 이번 선거 결과 극우, 극좌로 분열된 민심을 통합하려면 총선에서 승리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월스트리트저널은 르펜을 저지하기 위해서 이번 대선에서 마크롱 대통령을 뽑은 유권자들이 총선에서는 다른 정당을 찍을 수도 있다.
음,
이런 보도를 내놓고 있고요. 만약에 하원이 여소야대가 되면 마크롱 대통령의 국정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서 제1야당 대표를 총리로 임명할 수밖에 없는 가능성도 커지게 됩니다. 그런데 앞서서 대선 1차 투표에서 3위에 올랐던 극좌 성향의 멜랑숑 굴복하지 않는 프랑스 대표가 계속해서 이미 나는 총리를 희망한다라는 뜻을 여러 차례 밝혔거든요.
음. 네.
총선에서 좌파가 결집하자 지금 이런 얘기를 내놓고 있기 때문에 정말 총선 결과가 중요해졌습니다.
근데 연금 개혁 문제가 주요 쟁점이 될 거라고요?
그렇습니다. 로이터 통신이 이 멜랑숑 대표가 만약에 총리가 되면 그동안 좌파가 반대해온 연금 개혁안, 유류세 인상 같은 마크롱 대통령의 공약이 교착 상태에 빠질 것이다. 이런 전망을 내놨는데요. 마크롱 대통령이 취임 이후에 2025년까지 연금 체계를 하나로 통일을 하고요. 수령 시기를 현재 62세에서 65세로 상향하는 연금 개혁을 추진을 했었습니다.
어.
근데 굉장히 반대가 심했죠.
그렇죠. 예.
그래서 결국 지금까지 좀 이루지 못해서 코로나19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상황도 있었지만요. 그래서 지금 같은 지지율로 만약에 재임하는 집권 2기에서 연금 개혁을 시도하면 레임덕에 빠질 수도 있다.
아, 엄청나게 정치적 반발을 불러와서.
이런 얘기가 지금 그렇습니다. 특히 연금개혁안은 이 르펜 후보의 지지층인 블루칼라 계층에서 반발이 거세거든요.
네.
그래서 프랑스 노동총연맹은 이미 마크롱 대통령을 향해서 허니문은 없을 것이다. 지금 당선이 됐지만 우리는 봐주지 않겠다는 거죠.
음.
그래서 연금 개혁안을 완전하게 철회하지 않으면 다시 총파업에 나설 것이다. 이런 경고를 내놓고 있습니다.
네. 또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뭐 전 세계 다른 국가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물가 인상 문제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는가, 이게 큰 숙제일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연료비랑 식료품비 같은 물가 상승 문제가 정말 시급하죠. 근데 혼자서 풀기는 또 어려운 문제고요. 지금 왜냐하면 코로나19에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마크롱 대통령이 가스랑 전기료 가격 상한제를 유지하고요. 연료 가격에 대해서 정부가 지불금의 일부 환불을 제공하겠다라는 뭐 리베이트를 제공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있는데 문제는 이렇게 대책을 내놓기는 해도 이 정책을 끌고 가려면 역시 총선에서 의석이 다수가 확보가 돼야만 이걸 할 수 있는 거지 야당에서 반대를 해서 통과가 안 되면 못하는 거잖아요.
네. 음. 네.
그리고 지금 극우 세력이 단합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총선에서 1차 투표에서 4위에 올랐던 후보가 극우 성향의 또 다른 제무르 르콩케트 대표였어요. 그런데 이미 르펜 후보를 향해서 애국 블록을 만들자. 이번에 우리 극우 진영이 총선에서 단합을 해보자. 이런 얘기를 내놨거든요.
어. 예.
그래서 지금 전진하는 공화국 여당이 과반을 확보하지 못하면 다른 정당과 추가 연합을 하거나 이제 동거 정부가 불가피해지는데 지금 마크롱 대통령이 남은 기간 동안 그래서 곧장 총선 준비에 지금 두 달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여당으로서는 굉장히 비상이 걸린 상황입니다.
네. 예. 아이고, 큰 산 하나 넘었더니 또 다른 산이 또 기다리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네, 넘었지만 네, 여러 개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유럽 각국에서 뭐 프랑스 그 상황도 좀 저희가 쭉 전해드렸지만 중도라고 하는 노선이 설 자리가 갈수록 좁아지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나 이제 코로나19 이후에 정부가 이제 방역 정책을 많이 펴면서 정부의 통제에 대한 반발심이 좀 심해졌어요.
예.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물가가 치솟으면서 중도파가 설 자리를 좁히고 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사실 지금 프랑스만 극우 후보가 지금 약진을 한 게 아니라 이 우크라이나 전쟁 기간 동안에 헝가리에서 총선이 있었고요. 세르비아에서도 대선이 있었는데 잇따라서 친푸틴 성향의 지도자들이 정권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프랑스 대선에서 르펜 후보 외에도 아까 말씀드린 극우 성향의 또 다른 제무르 후보가 1차 투표에서 4위에 올랐는데요. 전통적인 양대 정당이었던 사회당이나 공화당 후보보다 훨씬 많은 그 둘 후보의 투표를 다 합해도 이 제무르 후보 득표율에 미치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지금 약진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르펜 후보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런 뭐 친푸틴 성향의 극우 포퓰리스트 지도자들이 이렇게 선거에서 승리를 하면서 유럽의 대러시아 제재에 반기를 드는 그런 모습을 실제로 이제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CNN이 러시아가 수십 년 동안 유지되어 온 자유주의 서구 질서 파괴에 나섰지만 이제 극단적인 포퓰리즘의 새로운 물결이 일고 있다. 그래서 지금 미국, 프랑스, 헝가리 뭐 여러 지구촌 곳곳에서 중도나 온건 노선이 설 자리를 잃었다라고 강조를 했고요.
네, 알겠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우파가 이미 대선 전부터 가장 큰 승자였다 이런 얘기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정치의 극단화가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세계의 이면 외신캐스터 전주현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성완 이사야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바일 쿠폰 당첨자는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이다혜의 영화관, 정여울의 도서관.